안녕하세요. 발레필라테스 강사 강민지입니다. 오늘은 세 번째 편 가늘고 긴 다리 라인 만드는 데일리 하체 집중 루틴인데요. 발레의 기본 발 동작으로 turnout 자세로 처진 엉덩이를 hip up 시키실 수 있고요. 탄탄하고 탄력 있는 다리 라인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평소에 무릎 관절, 발목 관절, 그리고 고관절 주변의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은 하체 운동을 꾸준히 해주셔야지 몸의 건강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재밌게 운동해 보도록 할게요. Let's go! 자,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누워서 시작할 거여서요. 바닥에 등을 대고 누워줍니다. 두 다리 무릎을 세워주시고 골반 넓이만큼 열어주신 상태에서 두 번째 발가락과 무릎 같은 선상에 있게끔 놓여주실 거예요. 이때 허리 뒤 공간이 이렇게 붙여지지 않도록 공간 생길 수 있도록 살짝 우리 골반 수평을 만들어주시고 손바닥 엉덩이 옆에다가 두 내려놓으신 상태에서 어깨가 말리지 않게 붙이신 상태에서 준비해 볼게요. 호흡 마시고요. 후 내쉬면서 배수 당겨주시고 천천히 꼬리뼈부터 하나씩 하나씩 바닥에 띄어서 올라가실 거예요. 이때 배가 가슴이 풀리지 않도록 명치 힘, 배 힘 유지하시고 천천히 윗등에서부터 하나하나 내려올게요. 마시고 후 내쉬면서 배꼽 내 허리 쪽으로 쏙 당겨주시면서 허리가 바닥에 닿고 꼬리뼈부터 하나하나 올라가실 때 내 명치와 배힘 풀리지 않도록 유지하시고 발 바닥 있는 쪽으로 중심을 조금 더 가실 거예요. 그대로 천천히 내려오실 때 엉덩이 힘이 풀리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마시고 후 내쉬면서 배 쏙 당겨서 꼬리뼈부터 올라갈게요. 자, 이때 척추 마디마디 하나씩 바닥에 찍고 찍고 올라간다고 생각하시고 어깨에서부터 골반, 무릎까지 사선 일직선이 될 수 있게끔 유지. 그대로 천천히 내려오실게요. 마지막 마시고 후 내쉬면서 배 힘을 먼저 당겨가셨다가 그대로 배꼽이 끌고 올라가니까 꼬리뼈가 딸려 올라가네 생각하시면서 무릎 쪽 방향 사선으로 길게 다리를 보낼 거예요. Good. 자, 이 상태에서요. 우리 오리궁뎅이 느낌으로 꼬리뼈를 바닥으로 끌어내릴 거예요. 이때 엉덩이가 매트에 닿을랑말랑 할 정도로 내려왔다가 그대로 올라가는 거, 이 동작 반복해 보도록 할게요. 천천히 꼬리뼈 바닥으로 끌어내릴 때 엉덩이 풀지 않도록 엉덩이를 꼬리뼈로 깍 감아주시고 and 그대로 up And 그대로 둘, 후. 팔 계속 밀어내고 계세요. And 셋, and up. 네, 오리궁뎅이 느낌으로 이때 허리 꺾이지 않게 주의하시고 배 힘 계속 유지하시면서 가실 거예요. 다섯, and 여섯, and 일곱, 좀 힘들죠? 마지막 여덟, and up. 거기서 홀딩. 자, 이번에 뒤꿈치끼리 만나게끔 붙이고요. 그대로 앞발가락도 붙여주세요. 그럼 무릎이 붙여지겠죠? 이때 엉덩이 풀리잖아요. 이 상태에서 다시 갈게요. 엉덩이 down, and up. 우와, 둘, 후, 무릎 벌어지지 않게 붙이신 상태 up, and 셋, and up, and 넷, and up. 잘하고 있어요. 다섯. 자, 팔도 계속 밀어내고 계시고 허리 꺾이지 않게. 일곱, 마지막 여덟, up. 자, 거기서 홀딩. 자, 무릎만 살짝 열었다가 모을 때 엉덩이 더 up. 그렇죠. 다시 open. And 무릎 닫을 때 더 엉덩이 up. And 셋, 엉덩이 안 떨어져요, 여러분. 지금 힘들죠? 저도 힘들어요. And 후, and 그대로 안쪽 허벅지 꽉 조이시고 마지막. And 거기서 홀딩. 하나, 둘, 셋. 그대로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척추 말아서 내려옵니다. 오, 너무 잘하셨어요. 자, 두 다리 쭉쭉 뻗어주시고요. 자, 발등 flex한 상태에서 만들어주세요. 발가락이 떨어지지 않게 붙이신 상태에서 준비하시고요. 손 우리 안아봐 만들어 보실게요. 좋아요. 그대로 오른 다리를 발끝 포인트를 해주실 거고요. 동작 한번 볼게요. 우리는 데벨로뻬라는 동작을 하실 거예요. 이렇게 하나씩 passé 그대로 발끝을 천장, 그대로 flex까지 하셔서 아래로 내리는 동작 연결하셨다가요. 그대로 다리 올라오시고 상체 올라오신 상태에서 우리는 이렇게 바뜨망까지 저희 동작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양쪽 엉덩이 나란하게 지금 바닥에 닿여 있는 거 느껴주시고요. 천천히 cou-de-pied 하면서 복숭아 옆을 스치고 그대로 무릎 옆쪽까지 발끝을 당겨 오셨을 때 이때 허리가 말리지 않도록 골반 판판하게 만드신 상태에서 발끝 천장 위로 들어주세요. 좋아요. 자, 그 상태에서 flex 하셔서 뒤꿈치를 더 천장 위로 찔러주시고 그대로 길어진다는 느낌으로 골반에서부터 엉덩이 더 길어지자 생각하면서 내렸다가 포인트. 다시 한번 더 cou-de-pied passé. 그대로 발끝 천장 위로 and flex 하셔서 길게 뻗을 때 엉덩이 퍼져 있는 게 아니라 안으로 모아오세요. Good. 두 개 더 cou-de-pied Passé 그대로 attitude 발끝 and flex 천장 그대로 길게 마지막 발끝 포인트 cou-de-pied passé 무릎 벌어지지 않게 안으로 모으셔서 그대로 올라가셨어요. 그 상태에서 양손 머리 뒤통수를 받쳐주시고 팔꿈치 사선 위에 살짝 들렸어요. 왼쪽 뒤꿈치 꾹 눌러서 상체 위로 up 올라오셨어요. 자, 이제 배 한 번 더 볼록한지 안 볼록한지 확인하세요. 배 볼록한지 안 한지 납작하게 한 상태에서 다리 내렸다 up 여덟 개 하나 강하게 차서요. 둘, and 셋, and 넷. 오, 잘하고 있어요. 다섯, 왼다리 뒤꿈치 꾹 눌러주세요. 일곱, 마지막 여덟, 후. 자, 발끝 더 하늘 찌르고요. 양손으로 허벅지 잡고 종아리 잡고 덩금덩금 올라오셨어요. 마시고 후 내쉬면서 내 다리로 끌고 올라옵니다. 오, 하나, 둘, 셋. 좋아요. 어때요? 괜찮으세요? 자, 반대쪽 갈게요. 오른다리 쭉 붙여주시고 양손 다시 하나 봐. 발끝, 왼발끝 포인 하셔서 골반에서부터 다리 길게 늘려주시고요. 등 바닥에 눌러서 갈비뼈 힘 유지. 자, 왼쪽 다리 cou-de-pied 복숭아뼈 옆을 스쳐서 passé 그대로 attitude 그대로 발끝 천장 그대로 flex 내 다리가 길어져라 하면서 사선으로 찔러가시고 그 다시 하면서 cou-de-pied passé 그대로 발끝 천장 위로 up flex and 좋아요. Cou-de-pied passé 길게 늘려라. 그 마지막 and cou-de-pied passé 그대로 발끝 천장 위로 올라가셨어요. 자, 양손 머리 뒤통수 받쳐주시고 상체 어, 어 올라올게요. 자, 뒤꿈치 눌러요. 자, 하나, and 둘, 울, 셋, 강하게 넷, 에, 다섯, 여섯, 일곱, 마지막 여덟, 후. 자, 발끝 더 올라오시고 상체도 올라오시고 허벅지 잡고 허벅지 잡고 종아리 잡고 종아리 잡고 더 올라오세요. 둘, 셋, 그대로 내 다리 머리로 슉. 둘, 셋, 그대로 내려놓습니다. 오, 다리 길어지는 느낌 드시나요? 자, 우리 엎드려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배, 가슴 바닥에 두시고 이마 손 포개 주셔서 이마 대주실 거예요. 무릎은 우리 골반 넓이만큼 연 상태에서 무릎을 접고 뒤꿈치, flex 상태로 뒤꿈치를 붙여줍니다. 여기서 배힘을 유지하시고요. 골반 바닥 치골을 꾹 누르신 상태에서 천천히 뒤꿈치를 천장 위로 올라가는 프로그 익스텐션 우리 준비해 볼게요. 마시고 And 후 내쉬면서 뱃속 납작하게 뒤꿈치를 꾹 눌러서요. 그대로 천장 위로 올라갈 거예요. 이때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내 엉덩이 힘으로 들어야지. And 그대로 다운 마시고 and 내쉬면서 둘, 후 엉덩이야 힘으로 뒤꿈치 꾹 눌러서 올라가세요. 그 마시고 and 내쉬면서 셋, 후. 자, 우리 어깨 긴장 가지 않도록 어깨 힘을 풀고 엉덩이 꽉 조이기. 뒤꿈치 더 눌러줘요. 둘, 셋, 그대로 다운. 두 개 더 마시고 and 후 내쉬면서 뱃속 엉덩이 우리 꼬리뼈 감싸주시고 쫙 조여주실게요. 둘, 셋, 그대로 다운. 마지막 마시고 and 후 내쉬면 뱃속 그대로 천천히 올라갈게요. 둘, 셋. 자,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여러분. 여기서 발등을 바깥쪽으로 열었다가 홀딩. 그대로 다시 아까 접은 위치로 돌아올게요. 요거 반복할게요. And 그대로 발끝 포인트 오픈 and 뒤꿈치 good. 무릎 안 떨어져요, 여러분. 둘, and 접으시고 and 셋, 후, and 접으시고 마지막 and 그대로 넷, 후. 거기서 홀딩. 자, 뒤꿈치끼리 박수치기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 상태 뒤꿈치 더 꾹 누르기. 둘, 셋, 그대로 다운. 오, 괜찮습니까, 여러분? 네. 자, 얼굴 옆에다가 살짝 손 대주시고 그대로 머리, 가슴 천천히 올라오셨다가 엉덩이 뒤로 쭉 빼주시고 천천히 우리 올라와서 마지막 동작으로 우리 플리에 동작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발레의 기본 동작인 턴아웃 자세에서 기반으로 우리 움직임을 가시는 건데 뒤꿈치끼리 마주 보시고 발끝은 바깥쪽으로 열어놓은 자세가 턴아웃 자세예요. 이 턴아웃 자세는 엉덩이를 조이고 허벅지를 바깥쪽으로 돌려내는 힘으로 서 있는 거거든요. 바닥을 계속 밀고 있다 생각하시고 시작하실 거예요. 배꼽 아래 안바하시고 먼저, 먼저 동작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무릎을 양방향으로 열어주실 거고요. 허리나 가슴이 앞으로 꺾이지 않도록 내 등이랑 꼬리뼈랑 뒷벽에 붙인다고 생각하시면서 그대로 내려가셨다가 올라오셔야 돼요. 내려갈 때 엉덩이가 빠지거나 엉덩이가 말리지 않도록 주의하시면서 자, 준비. 천천히 배 계속 끌어올리시고 뒤꿈치 꾹 발바닥 누르면서 엉덩이를 조이면서 허벅지가 열리고 그대로 발바닥을 미니까 천천히 내 몸이 펴질 거예요. 이때 무릎을 과도하게 너무 꽉 조여낸다는 느낌보다는 바닥을 미니까 펴진다고 생각하세요. 그렇죠. 둘. And 그 상태에서 천천히 발 누르면서 올라가 볼까요? 오! 되셨어요? 천천히 다운. 다시 한번 더 플리에.
And stretch. 그대로 up, down. 다시 한 번 더 플리에 하면서 뒤꿈치가 떨어지기 전까지 꼭 앉아주셨다가 다시 한 번 더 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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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앉을 때 무릎 더 열어주시고 발바닥을 미니까 허벅지가 펴지고 뒤꿈치가 들리고 그대로 down. 다시 한 번 더 플리에. 엉덩이 계속 조여주는 거는 잊지 마시고 엉덩이가 조여지니까 허벅지, 무릎, 발끝이 바깥쪽으로 돌아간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대로 up, 거기서 홀딩. 자, 이번에는 굽히지 않고요. 뒤꿈치만 down, 허벅지 더 쫀쫀하게 더 조여주실게요. 둘, up, 셋, up, 넷, up, 다섯, up, 여섯, up, 일곱, 마지막 여덟, 그대로 holding. 하나, 둘, 셋. 그대로 천천히 뒤꿈치 내려놓으면서 안쪽 허벅지 조이면서 내려오셨어요. 좋아요. 자, 이번에 이 번 포지션으로 두 다리 어깨 넓이만큼 열어주시고 똑같이 반복하실 거예요. 자, 배힘 갈비뼈 닫아주시고 정수리 길게 천천히 호흡 마시고요. 후 내쉬면서 엉덩이가 조이니까 무릎이 바깥쪽으로 열어가셨다가 발바닥을 미니까 오, 무릎이 펴지고 그대로 더 펴지니까 펴지니까 뒤꿈치가 들려서 up and 그대로 다 천천히 뒤꿈치가 내려오고 다시 한번 더 플리에. 깊숙이 앉아서 엉덩이 뒤 빠지지 않게 배힘 그대로 바닥 밀고요. 그대로 천천히 up 올라오셨다가 에 그대로 down. 다시 한번 더 플리에. 무릎 더 열어줄게. 엉덩이 힘으로 엉덩이가 조여져야 돼요, 여러분. And 그대로 up and down. 자, little bit up 하실 때는 새끼발날의 중심을 가지 않도록 발, 우리 두 번째 발가락, 엄지발가락 같이 중심으로 올 수 있도록 가주세요. And down, 세 개, and 그대로 up. 올라갈게. 배 끌고 올라가기. And down. 마지막 갈게요. 조금 더 deep하게 앉을까요? 그렇죠. 그대로 천천히 little bit up. 그대로 up down만 연결할게요. 하나, 더 쫀득하게 둘, 어, 안쪽 허벅지 계속 힘 주시면서 셋, up, 넷, up, 다섯, up, 여섯, up, 일곱, up, 여덟, up, 두 개만 더 갈게요. 아홉, 마지막 열, 거기서 holding. 하나, 둘, 셋. 그대로 천천히 뒤꿈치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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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어떠셨나요? 다리가 길고 탄탄해지는 느낌이 드시나요? 하체 운동은 누구에게나 꼭 필요한 운동이잖아요. 꾸준히 따라해 주시면서 건강한 몸 만들어 보시길 바랄게요. 여기까지 발레필라테스 강사 강민지였습니다.